자, 여기. 어? 오! 어? 오! 아니요, 아, 몇 개월이에요? 예. 공주예요. 야, 아니요. 하루야, 어, 친구. 응, 친구야. 안녕.
<laughs>
아직 못 먹지. 응.
와, 너무 예쁘다.
아니, 너무 이쁘게 생겼는데요?
내기 눈이 너무 커서 쌍꺼풀도 있어가지고 진짜 이뻐요.
와, 너무 예쁘다.
이게 지금 5개월, 4개월 차인데 이 정도.
그러니까요.
예.
머리숱도 차이 나고.
아, 머리숱이요? <laughs> 머리숱 오늘 많이 치고 왔습니다. 와, 이때 생각난다. 5개월 때가 생각이 나요.
이제 이날라고 막 준비하고 있어요.
네.
막, 예, 이가 가려운지 막 치발기로 막 엄청 물어대고, 막 있어요.
준비하고 있어요? 네. 아, 지금요? 제가 선배로서 말씀드리면 치발기 여러 준비하셔야 됩니다.
그래요?
네, 종류별로.
왜요? 용도가 있어요?
왜냐면 한 가지 질려요. 네, 그래서 여러 가지를 준비해놓고 돌려가면서 그래야 유모차에서도 징징대지 않고, 네, 그런 게 필요합니다.
아, 오, 오,
네, 그런 게 필요합니다.
오, 여러 개의 치발기를 준비.
네, 종류별로.
역시 육아 고수.
<laughs> 육아고수까지는 아니고.
어.
요즘 나는 되게 좋은 게 뭔 줄 알아?